해평면 박정훈입니다.
경북 이동 김승조입니다.
직원들 자연스럽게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인구정책계장 이은입니다. 이천십구 상상플러스 미래디자인단에 참여해주신 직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며 먼저 오늘 진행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상플러스 미래디자인단 팀원 소개 영상 시청, 미래전략 담당관의 운영 방향 설명에 이어 시장님 격려 말씀과 기념 촬영 순으로 발대식을 마무리하고 이어 자체회의 및 팀별 자유토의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구 상상플러스 미래디자인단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한 직원들의 소감과 다짐을 미리 영상으로 담아봤는데요. 전문가의 손을 거치지 않고 직원 각자가 직접 찍은 영상을 편집해봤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상상플러스 미래디자인단 담당자 미래전략 담당관실 서경지입니다. 창의적 사고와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시정에 반영하여 보다 나은 구미를 디자인하기 위해 삼십 명의 미래디자인단 단원이 모였습니다. 발대식에 앞서 한 분 한 분 미래디자인단에 임하는 각오와 소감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행복한 변화의 시작, 미래 디자인단에서 함께 만들어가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환경보존과 박진입니다. 올해 이천십구 년도 상상 더하기 미래 디자인 단원으로서 저는 구미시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구미의 미래 우리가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건축가 정나영입니다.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정책과 이은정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미래디자인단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문화예술과 김아영입니다. 미래디자인 안녕하십니까. 문화예술과 김아영입니다. 미래디자인 화이팅!
젊은 피, 참신한 정책, 우리가 디자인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안전과 상무조사 이계 정말경입니다. 구미시를 디자인할 수 있는 미래 디자인팀에 합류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미래디자인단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기획예산과의 박은정입니다. 어, 미래디자인팀의 도약을 기원합니다. 미래디자인팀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상무정수도서관에서 근무 중인 김란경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도시재생과 정희정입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공단일동 이세양,
지산동 민연아입니다.
이천십구 년 미래전략단에 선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발전된 구미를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나은 구미를 위하여 미래디자인단 화이팅!
보다 나은 구미 미래디자인단 화이팅! 보다 나은 구미 미래디자인단
알지? 손 올렸어, 처음부터. 둘, 셋.
보다 나은 구미
미래디자인단.
안녕하십니까. 미래 디자인팀에 참여하게 된 옥성면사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혜영이라고 합니다. 어, 열심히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도시재생과 장동훈입니다. 제 자신과 구미시의 미래를 위해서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미래디자인단 화이팅!
이천십구 년 상상 미래디자인단에 지원한 조선우,
박소현, 윤이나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미래디자인단 화이팅!
미래 디자인단 화이팅! 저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직원들의 수줍은 듯 또 활기찬 기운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영상 잘 봤습니다. 다음은 박은희 미래전략 담당관으로부터 운영 방향에 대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미래전략 담당관 박은희입니다. 어, 오늘 발족하는 상상 플러스 미래 디자인단은 어, 장세용 시장님께서 지난 구월 석회시에 전 직원 대상 특강에서 어, 직원이 중심이 되어 과감하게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가야 하며 생생하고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구미의 미래를 함께 열어가자는 당부 말씀에 따라 민선 칠 기 참 좋은 변화, 행복한 구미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직원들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 전 부서 육 급 이하 직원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았습니다. 총 삼십 명으로 구성이 되었고 평균 연령 삼십 세, 직급별로는 칠 급 사 명, 팔, 구급이 이십육 명으로 평균 재직기간이 삼 년 이하의 젊고 참신한 직원들로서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일 년간 활동하게 됩니다. 여섯 명씩 다섯 개 팀으로 나눠 팀별로 시정 현안 과제 한 건과 자유과제 한 건, 총 두 건의 시책을 제안하게 됩니다. 또한 창의적이고 시정 접목 가능한 맞춤형 시책 발굴에도 참여하게 됩니다. 시정 현안 과제는 관광진흥, 평생교육, 문화예술, 도시재생, 아동보육에 관련된 다섯 건의 정책과제를 부서별로 접수를 받아 최종 선정하였으며 자유과제는 오늘 팀별 회의를 통해 정하게 됩니다. 연간 주요 활동 계획으로는 사월 중에 혁신적인 사고를 위한 정책개발 마인드 향상 교육 및 연구과제 개발 회의를 실시하고 선정된 연구과제를 위한 팀별 소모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후 선정된 연구과제에 대해서는 구미시 정책연구위원회와 전문기관 등의 자문을 거쳐 정책을 구체화하고 특히 시장님께서 평소 직원들이 안목을 넓히기 위한 해외 벤치마킹을 많이 실시하라는 어, 말씀도 계셨듯이 오월 이후부터는 국내외 우수기관 벤치마킹도 실시하게 됩니다. 어, 국내외 우수 사례 벤치마킹을 통해서 우리 시의 특성에 맞는 정책 개발을 통한 실효성 등을 면밀히 검토한 후에 과제를 완료하게 되겠습니다. 어, 제안된 시책에 대해서는 관련 부서와 공유 협조하여 실현 가능한 정책으로 시정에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상상플러스 미래디자인단 운영 방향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장님의 격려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정말 반갑습니다. 어, 갑자기 신입생 환영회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신입생 환영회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우리 구미가 어, 젊은 도시라는 것은 뭐 다 잘 알려져 있지만은, 어, 젊은 도시인데 불구하고 이제 오십 년 된 좀 낡은 도시이기도 하고, 어, 그동안 낡은 도, 이 도시를 이끌고 왔던 분들의 생각, 어, 돈이 최고다, 경제다, 뭐 어떤 분 때문에 잘 산다, 딱 세 가지만 있지 않습니까? 어, 그것만 갖고 우리 구미를 이끌고 오다 보니까 어느새 어, 새로운 그 트렌드에 뒤져버린 도시가 되었고, 어, 그래서 이제 한참 모색 중의 도시가 뭐 되었습니다. 아마 그 모색의 중심에 어, 아마 여러분들을 투자하는 이런 의지가 어, 미래전략기획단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까지 어, 정말 멋진 자리가 있을 줄은 잘 몰랐는데 어, 이런 어, 여러분들이 한번 모여서 어, 새로운 생각을 할 수 있는 멋진 자리를 어, 이, 보면서 정말 놀랐습니다. 계획도 좀 상당히 잘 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열심히 밀어드려야 되겠다, 우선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출발하겠습니다. 음, 사실 우리 공직자로서 여러분들이 출발한 그 계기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일단은 안정성 때문에 공직자들을 요즘 많이 그 선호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는 걱정이 여러분들이 너무 빨리 안정에 안주하게 될까, 이게 이제 걱정입니다. 어, 다행히 여러분들이 어, 싱싱한 아이디어를 갖고 있고 마음을 갖고 있을 때, 또 뜨거운 열정을 갖고 있을 때 빨리 여러분들의 마음에서 뭔가를 끌어내야 되겠다는 이런 욕심이 우리 단장님 비롯한 우리 미래전략기획단에 잘 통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까? 네. 여러분들 아직도 마음속에 온갖 것들이 뒤끓기도 하고, 또 그런가 하면 온갖 아이디어가 머릿속에 지나가기도 하고 뭐 이런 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소중한 것들을 최대한 받아들여서 이 구미를 한번 새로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기에 좋은 도시가 괜찮은 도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째는 뭐 도시 재생이라는 전망을 세웠습니다만 어디로 갈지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 도시 재생에 아주 정교한 이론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방향이 딱 정해진 것은 아닙니다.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만들어 나가는 것이, 그분들이 주체가 돼서 만들어 나간 것이 그 도시 재생이고, 바로 그런 점이 지금까지 좀 소홀히 다뤄졌습니다. 제가 시장하고 나서 제일 힘든 점이 좀 아이디어를 우리 시민들께서 좋은 생각하시면 제가 받아들이겠다고 하시는데도 꼭 시장 보고 결정해달라고 합니다. 그럼 스스로 이제 결정하는 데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오랫동안 우리 구미시를 이끌어온 분들입니다. 우리 또 공직사회도 그렇습니다.
가장 특히 이제 국장급까지 올라오신 분들은 어, 말을 해야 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무슨 문제를 제기하고 또는 어, 나가서 그와 관련되는 또 아이디어나 그 현안에 대한 그 논의를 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나중에 여러분들은 혹시 또 나이가 들어서 물론 과장 국장으로 가게 될 때 어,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공직사회라고 하는 것이 물론 그 어떻게 본다면 그 지시와 또 지시에 따른 그 이행의 체계이기도 합니다만은 그것이 이제 너무 익숙해져 버린 게 이제 지금 우리가 구미가 구미 공직사회인 것이고, 어떻게 하면 현재 우리 구미 공직사회가 여기 천육백 명이라고 하는 이분들이 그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고 또는 문제를 제기하고 또 풀어 나가기도 하고 이렇게 만들까 하는 게 제 고민입니다. 아마 이런 고민을 이제 해소할 길이 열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보고 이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이제 우리 구미를 바꿀 수 있는 첫 출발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합니다. 어, 좀 뜻밖의 자리에 여러분들에 대한 기대만 너무 강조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어, 사고도 쳐라. 그리고 별의별 일도 다 만들어 보라. 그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 감수성, 공감 능력 이런 것들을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 우리 구미가 특히, 특별히 전자산업도시로 가지고 있는 아이씨티 역량과 연관된, 어, 다양한, 어, 논의들을, 어, 한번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표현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 이게 이제 제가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공직자로서의 이 자리가 소중한 자리고, 또 나아가서 이 자리에서 새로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어, 살기 좋은 구미를 만드는 것은 여러분들의 큰 자존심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 자존심을 크게, 어, 존중하고 아이디어도 존중하고, 어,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 원한다면 다양한 활동의 여지를 제공하겠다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여기 보니까 급식비가 팔천 원으로 되어 있던데 그렇습니까? 한번 귀 한번 보셨습니까? 소모임 급식,
예산 단가에 설정되었어요.
예? 소모임 급식 일 인당 팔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까? 일 인당 만 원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잘 먹어야 좋은 아이디어도 나온다. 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국내 자료, 그 국내 다양한 데 많이 가봐야 됩니다. 직접 국내 가보고 또 외국에도 많이 가봐야 되고 그렇습니다. 요즘은 그 물론 그동안 우리 그 많은 아젠다를 주도해온 게 유럽인 건 사실이지만은 또 일본도 그 못지않은 또 시도를 해보았고, 일본도 많은 또 실패도 해본 나라입니다. 우리 앞서서 실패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일본으로부터도 또 배울 수가 있고, 어, 중국은 제가 잘 안 가는 이유가 중국은 너무 규모가 커서 우리한테 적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약간 좀 회의적입니다. 단지 이제 우리도 이제 장사는 해야 되니까 수출입을 많이 해야 되니까 중국에 대해서는 관심을 많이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어, 이 공직사회에 들어서 자기 자아 발전과 나아가서는 또 지식의 발전을 최단으로 이루던 그런 즐거운 일을 우리 구미시 공직자로서 누렸다는 그런 생각을 나중에 하게 되도록 만드는 것, 이게 저희 어, 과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께 어, 감사드리고 우리 미래전략단, 미래전략단, 전략단이 어쨌든 잘 이끌어 나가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다는 말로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그 든든한 지원자 시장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시장님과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직원 여러분께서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단장은 어디 갔지? 단장은 안 찍는가?
중심으로 일로는 왼발이 앞으로 오게 몸 조금만 돌려봐. 옆으로 조금 돌려. 저 뒤에 있는 분 일로 더 오세요. 여기 조금만 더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조금만 더 가까이 갑시다. 옆으로 더 갑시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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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그 안쪽으로 조금만 더 갈게요. 의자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의자 안쪽으로. 저 뒤에 계신 분들 중간으로 오세요. 중간. 중간 사이로. 사이, 사이. 더 오세요. 한 번 더 오세요. 더 오세요. 옆으로. 중간으로 더. 더 중간으로. 그렇죠.
얼굴 다 나오도록
네, 얼굴 다 나오도록. 앞에 사람 사이에 있으세요. 옆에. 옆으로 오면 되잖아. 그 뒤에 분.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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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에 계신 분, 예, 뒤꿈치 좀 들어요. 자, 자, 카메라 보세요. 자, 하나, 하나, 둘. 이 하고 웃어야 되는데, 이거 표정이 너무, 너무 딱딱해. 네, 하나, 둘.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저 사람 얼굴 이래 가리시면 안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고맙습니다.
팀별로 그 테이블 재배치 후에 자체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세팅을 팀별로 다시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발대식은 이것으로 마치고 팀별로 테이블 재배치한 후에 팀별로 이렇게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섯 명씩 다섯 개 팀으로 조정을 했는데요. 각자 팀 알고 계시죠? 명주 씨 명패를 올려놔야 돼요. 테이블 세팅되는 대로 서로 인사 나누고 자연스럽게 앉으세요.
상상팀 요 앞쪽에 있네요. 앞쪽에 상상팀. 서로 인사들 나누시고 편안하게 일단 저희가 시간이 늦어서 그 햄버거를 지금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맛있게 햄버거 드시면서 같이 얘기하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 직원들 바쁜 그 본연의 업무도 있는데 이렇게 상상플러스 미래디자인단에 자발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가 서른 명 모집에 사실은 이십육 명까지 정말 빨리 그 선발이 됐고 네 분이 <laughs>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잘할 수 있을 만한 몇몇 분들한테 이렇게 권유를 했더니 흔쾌히 이렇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조무호 주무관하고 김모 주무관 진짜 고맙고요. 그리고 같이 이렇게 합류를 했으니까 앞으로도 아마 뭐 조금 활동하는데 제약도 조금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또 바쁜 업무들도 있고 또, 또 이렇게 근무 시간 중에 이렇게 나올 일들은 많이는 없겠지만은 뭐 직장 동료들이나 이렇게 미안한 마음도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 년 동안 이렇게 잘 해 나가도록 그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물론 저희가 이제 지원하는 부분도 있고 한데 부서별 성과평가 업무에 이 미래디자인단 활동 참여율을 조금 반영을 시켰어요. 그래서 오 점 정도, 창의활동 참여율 오 점 정도 해서 이렇게 부서평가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여하는 거에 어, 도움이 될 거예요.
뭐 혹시 부서장님들 가시면 전달 좀 부탁드리고요. 그 세부 추진 계획들은 제가 책자를 보고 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다들 내용은 어, 계획서나 이런 것들 통해서 많이 들어서 전체적으로는 감지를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럼 제가 한번 큰 것만 이렇게 몇 가지 짚어드릴게요. 먼저 그 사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그 서른 명을 그